박지윤, 최동석 결혼 십사 개월 만에 파경, 이혼 조정 신청서 제출. 내 인생의 가장 큰 실수, 한남동 로터리에서 차를 돌리지 말았어야 했다. 그때가 하늘 주신 게 했다. 아, 근데 너무 좀 그렇다. 같이 살고 이제 좋게 끝났는데. 아, 바람 폈다고 주장하는 거야, 최동석 아나운서는? 그러면 이렇게 할 만하지. 바람 폈는 게 맞으면. 근데 이혼 사건 막 하다 보면, 상담하다 보면 오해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또 애매한 영역이 있어서 본격적인 연인은 아니더라도 불륜 썸, 썸 이런 거. <laughs> 최동석 님이 억울한 게 많았나 보네. 속에 있는 것들을 모두 쏟아낼 수 없다. 너무 <laughs> 아니 차라리 입 닫고 살아라 하면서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알아줘 제발. 누가 물어보면 이거 왜 올렸어요? 그러면 아, 제가 사실은 제 아내가 바람을 펴서 <laughs> 그만. <laughs> 소중한 걸 소중히 다루지 않는 사람과는 인연을 맺지 말아야 한다. 아, 본인은 억울한 거 알겠어. 나도 알겠는데 삼자가 보기엔 조금 굳이 알고 싶, 싶지 않은. 근데 최동석님 하루에 좋아요가 왜 이렇게 작아? 열아홉 개밖에 없어. 나름 유명하신 분인데. 스팔 저랑 맺어야겠다. 스친 하실래요 저랑? 좋아요가 많이 적네. 내 편이 살아야 한다. 조금 분노가 느껴지기도 하고요. 내 편이 없는 전쟁터에서 혼자 싸우는 인생만큼 처량한 게 또 있을까? 아, 이런 거 보면 결혼 왜 하나 싶다니까. 아니 조, 죽어 죽어 좋아 못 살아서 결혼했을 거 아니야. 처음에는. 이런 거 보면 참 결혼 왜 하냐. 결국 저격글이나 올리고 나중에. 아휴, 얼마나 좋아서 결혼했을 거야, 맞죠? 그래서 이제 서로 상간남 추가 소송, 소송 제기했고 뭐 난리, 난리 났던 거죠. 관련 상간녀 피소 이거 볼게요. 상간녀 피소 최동석 상간남 소송 제기 난리 났네. <laughs> 둘이 바람 폈다고 난리가 났네. 대화의 중요성. 음. 근데 대화할수록 싸우면 어떡해? 그건 또 어렵잖아. 대화의 방식이 좀 좋아야겠죠. 같아야겠죠. 아니 그리고 이혼 소송 자꾸 뭐 이게 형사 뭐 하냐 성사 많이 하냐 이혼 이혼도 하는데 이혼이 사실 쉽게 말하면 조금 사건 by 사건이겠지만 전체 카테고리로 묶었을 때는 조금 비교적 간단한 사건이 많아서 이혼 전문 로펌들의 단가를 못 이기겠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게서 좀 저희도 오면 이제 이혼을 작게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혼이 되게 상대적으로 카테고리로 보면 많이 어려운 소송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전문 펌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혼 오면 최대한 소송 비용을 적게 받아야 돼. 성공보수에 많이 걸고. 근데 성공보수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서로 그냥 가져가는 식이 많아서 십사 년 만에 그래도 오래 살았다. 박지윤 씨가 상간녀 상대 손해배상 청구했다고 기사 떴는데 사실인가요? 상간녀가 있나요? 없습니다. 위법한 일이 없고 사실 무근으로 명예훼손. 진실은 법정에서 밝히고 법원의 판단은 투명하게 공개할 것이다. 맞는 말이야. 진실은 법원에 밝히는 게 맞지. 왜냐면 끝이 없잖아. 이거 뭐 어떡해. 제삼자가 봐주는 거지. 법정의 역할이 그런 거죠. 서로 말, 말팔 조직이 그만하고 이제 증거를 내라 이런 것. 이혼은 조정으로 하고 상간녀 소송은 제기할 수 있어요. 보세요. 조정 신청 냈다 했잖아 최초에. 그러면 이혼 조정 신청 절차를 해서 하면 가정법원에 조정 신청서를 내고 그리고 재산분할 대한 그런 것들을 쭉 내요. 재산분할 및 자녀 양육 이런 것들에 대해서 둘 간의 이제 의사를 맞춰봅니다. 그럼 조정기일을 잡아서 이혼 사건이 조정이 많아요. 왜냐면 판사님들이 나도 끝까지 다투고 싶었던 사건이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판사님이. 아 이제 두 분 사신 기간도 있고 이런데 원만하게 서로의 앞길을 응원해주는 방식으로 원만하게 합의하면 어떨까요? 아이들도 있는데. 왜냐면 아이들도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극렬하게 싸우는 형태로 갈등이 종결돼버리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아이들 양육이나 이런데 서로 어차피 둘이 얘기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끊어낼 수가 없잖아, 아이들 양육에. 그래서 이제 원만하게 조정해서 끝내자고 하는 경향이 재판부에도 있고 당사자도 있고. 제가 이혼 사건 몇 번 하는데 처음에 막 엄청 다투고 싶어 상대방 비난하면서 막 찾아왔던 의뢰인들도 나중에 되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게 원만하게 그래도 아이들 위해서 끝내자라고 하는 의사를 나한테 비친 경우가 많았어요. 음, 아 이게 이혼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거기서 깨달았어요. 약간 좀 극렬하게 다툼이 아니고 조금 인간적인 휴머니즘 좀 있더라고. 이혼 사건 안에. 조정 절차에 가면 조정위원들이 있어요. 가사조정위원인데 이분은 판사님들이 아니에요. 주로 지역 변호사들. 지역에 있는 변호사들이 조정실을, 조정기일이 잡히면 조정실에 가서 이혼 조정 신청을 내면 조정기일이 잡혀요. 그러면 조정기일에 가서 둘 간에 이제 그 얘기를 쭉 하죠. 들어보고 너네 너, 너네 안 내라. 그러면 미리 안을 갖고 가요. 당사자도 보통 가야 됩니다. 제가 초년차 때 몰라가지고 민사사건의 조정 절차는 당사자가 잘 안 오거든요. 형사조정도 그렇고요. 근데 가사조정, 그러니까 이혼사건 조정에 그냥 갔어요. 저 혼자. 당사자가 바쁘다 해서. 근데 판사님이 <laughs> 물음표 띵. 제가 일 년차 때 있었던 이런 물음표. 왜 혼자 오셨어요? 왜 혼자 오셨어요? 이런. 어? 혼자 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혼은 최대한 당사자들 많이 오게 하려고 해요. 왜냐면 조정 성공률도 높고 내밀한 영역을 다 기억하고 대리인이 빨리빨리 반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많이 출석을 하고 거의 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끝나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여러 번 거쳐서 이혼 조정위원 앞에서 쭉 논의를 하고 판사님이 오십니다. 와서 이제 도장 찍을 때 이혼 조정이 되면 협의가 됐어. 둘이 뭐 양권은 누가, 친권은 누가, 재산 분할은 누가, 아파트는 네가, 땅은 내가 이렇게 해서 했어. 도장 찍을 때 판사님이 내려오고요. 조정 조서로 만들죠. 그러면 조정이 원만하게 성립하지 않더라도 판사님이 내려오세요. 판사님 내려오셔서 두 번째 조정기를 한번 더 잡아줄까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니면 본안 가서 하실래요? 본안 가서 다투실래요? 근데 은근 약간 그걸 줘. 뭐랄까, 나쁘게 말하면 조금 강압, <laughs> 좋게 말하면 원만한 해결. 판사님이 제가 본안 가면 이거 이렇게 판단할 건데 그래도 본안 가실래요? 이렇게 오들오들. <laughs> 아닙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laughs> 저번에 사건 갔는데 판사님이 명의신탁 재산에 대한 논란이 있었거든요. 재산에 대해서. 아, 명의신탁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혹은 맞는 것 같은데, 명의신탁 아닌 것 같은데 본안 가면 저 명의신탁 판단 안 합니다. 응, 제삼자 재산을 볼 거예요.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오들오들 <laughs> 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런 게 좀 있어요. 조정조서는 재판상 화해와 같다는 말은 판결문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화해조서, 뭐 어렵게 말하면 재판상 화해, 화해조서인데 조정 성립되면 되는 거, 조정 불성립되면 소송 절차로 된 거. 이혼 조정 소, 소, 신청서에는 조정 조서에는 뭐가 담기냐, 이혼 사유를 제시하고요, 적시하고요. 그리고 재산의 종류, 가액, 분할 비율을 정해요. 합의가 됐다는 전제예요. 이거는 판결로 안 갔다는 거. 자녀 양육에 대한 거, 양육권자 지정, 양육비 정하고 면접교섭권을 정하고 뭐 한 달에 두 번. 면접교섭을 대개 구체적으로 정해요. 월 이 회 주말에 한정한다. 다만 그 달에 첫째 주말에 하지 않았을 때는 둘째 주말에 붙여서 면접교섭을 할 수 있다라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합니다. 그 방학에는 뭐 삼, 사 일, 삼 박 사 일간 뭐 특별한 여행을 갈 수 있다 이런 거. 위자료는 이제 한쪽이 불륜 상간을 했어요. 그러면 그거를 조정조서에서 한다고 하면 불륜하지 않는 상대방에게 불륜한 배우자가 삼천만 원의 이혼 이자를 지급한다. 이렇게. 사실로는 조정 신청은 없고요. 사실로는 합의, 소외 합의를 하겠죠. 조정실에 나가서 하는 게 아니고 당사자끼리. 그래서 조정 불성립할 때는 이혼 소송을 제기하는데 법원이 직권으로 조정에 가름하는 결정을 했을 때, 그러니까 법원의 영향이 커요. 법원의 재량권을 많이 줘요. 아직까지 논리 다툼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인 영역이라서 개별 사건에서 어, 법원의 재량권을 많이 줍니다. 조정을 가름하는 결정, 그러니까 판결 안 하고 그냥 조정으로 성립하겠다 자기 스스로. 판사가 판단 땅땅땅 하는 게 아니고, 아, 나 그냥 이거 판단 대신 너 그냥 조정했다고 치고 조정 조서로 내릴, 내릴게. 좀 재량권이 많아요. 재외국민인 경우에는 재외공관에 이혼사 확인 신청을 쓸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바람핀 서주원에게 아오리가 패소한 이유. 상간녀 소송은 뭐냐? 법률상 법률혼인자가 한 사람이 부정행위 있으니까 서로 부부간에 부양 의무, 정조 의무가 있어요. 다른 남성이나 여성을 연인관계에 있을 경우에 정조 의무 위반이라고 보고, 그럼 그 정조 의무 위반이 예전에는 형법상 간통죄였는데 사랑에까지 형사법을 들이대지 말자는 그런 주의 때문에 위헌이 되고 민법상 위자료 지급 의무만 남았어요.
그게 바로 상간녀, 상간자 소송이죠. 상간녀 소송이란 거는 아내인 여자가 남편의 바람을 핀 내연여에게 제기하는 거예요. 상간남은 반대로 남편이 아내와 바람을 핀 내연남에게 제기하는 게 상간남 소송이에요. 어, 그러니까 상간녀, 상간남 소송에서는 이게 있어요. 보시면 그러니까 혼인관계 파탄에 대한 불법 행위잖아요. 첫 번째, 혼인관계가 실질적으로 유지가 되는 경우에 하나야 돼요. 그렇죠? 둘 간의 관계가 거의 파탄이 나서 실질적 법적 법률로는 유지 중이지만 사실상 둘이가 이제 애정이 없고 거의 파탄되었는데 그 이후에 내연하게 되면 그 영향을 안 줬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혼할 건데 해봤자 뭐 영향 있냐 이런 거고요. 두 번째, 법률 혼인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법률 혼인 사실 이거 두 개가 쟁점이거든요. 법률 나 몰랐다 속이고 만날 수도 있잖아. 근데 그 박지훈님이나 최동석님은 안 되겠지. 왜냐면 다 법률 혼인 걸 아니까. <laughs> 그러니까 공인이 불리하지. 상간녀 상간소송 그 내연 내연남 입장에서는 공인이랑 사귈 땐 너무 불리하죠. 맞죠? 그래서 이제 뒤에는 안 되고 서주원님 내연녀도 뒤에는 안 되고 앞에를 주장하는 거죠. 혼인관계 실질적으로 파탄 났는데 어떡하냐. 맞죠? 그러니까 저게 밝히기가 되게 어려운 게 특히 이 번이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카톡을 막 뺏어서 볼 수도 없고 그 사람 불러서 말하면 아, 나 몰랐는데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았다는 그 내용의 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뭐가 있냐. 예를 들면 우리 남편의 프로필이 결혼 사진으로 돼 있다든가 남편이 그 내연녀에게 나 지금 부인 집에 있다라는 그런 카톡을 보냈다든가 그런 거를 알아, 인식했다는 거를 보여주는 증거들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주로 어떻게 하냐면 전 상담 오면 그냥 한번 전화해서 녹음해라 <laughs> 이렇게 해요. 그, 그거 증거 없으면 그냥 그 사람 전화해서 왜 그랬냐 나 아내인데 아, 그러면 아 뭐 죄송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알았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는 내용 녹음해서 제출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상간녀 소송은 이천에서 삼천 정도 나옵니다. 위자료, 이혼 위자료도 그렇고 좀 증액돼야 된다는 의견들이 많죠. 이천에서 삼천. 물론 이게 일률적이진 않고 상대방의 재력이나 상간행위의 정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따지게 되는데요. 최태원 상간녀 소송에서 이십억 나왔나요? 엄청 높게 나왔죠. 그게 공인이고 대외적으로 법률 혼임에서 계속 내연하면서도 그걸 기사로 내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상처를 줬냐가 위자료잖아요. 정신적 위자료. 얼마나 상처를 줬냐인데 그 상처가 더 클 수 있겠죠. 이 공인적, 공인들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 여러 가지를 따지게 되는 거에서 공인의 정도, 알려진 정도 이런 것도 따집니다. 돈배님, 이혼 추적 탐정은 법망에 포섭된 상태라고 보시나요? 이혼 추적 탐정 저게 좀 애매한 게 요즘 스토킹 처벌법이 생겨버려가지고 예전에는 그 사람을 따라가거나 그 사람을 찍거나 이런 게 형사적 불법의 영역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소, 스토킹 처벌법이 생겨서 이혼 증거 수집 탐정을 예전에 많이 했었잖아요. 탐정법이 생겨서 그게 합법의 영역으로 온 시기랑 스토킹 처벌법이 생긴 시기랑 비슷해서 제 생각에는 탐정이 이제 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어요. 일률적으로 자기가 이제 증거 수집을 당사자가 우연한 기회 혹은 뭐 이렇게 하는지 않는 이상 예전처럼 뭐 따라가서 하는 거 이거 좀 형사처벌 때문에. 불법적으로 확보한 증거는 증거로 치나 그 사인의 불법 증거를 인정하는 정도가 경찰 수사기관의 불법 수집 증거보다 넓어요. 그게 이혼 소송에서는 그 탐정이 스토킹 처벌법으로 처벌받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이혼 소송에서는 아직까지 증거로 채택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나치게 불법이면 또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생각나는 쟁점은 뭐냐면 본격적으로 지금 문제된 건 아니지만 탐정이 스토킹 처벌법으로 처벌받을 정도로 수집한 증거를 이혼 소송에서 증거로 채택해서 쓸 수 있냐, 이게 앞으로 제 생각에는 대법원 판례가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좀 포괄적으로 인정하거든요. 사인의 불법 수집 증거를 개별 사건마다 다르게 판단하는데 사인이란 건 일반인이에요. 일반인이 불법으로 막 한 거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재밌는 판례가 하나 있는 게 일반인이 이혼 그 하기 위해 이혼 증거 수집을 위해서 둘이 성관계하고 있는 내연녀와 성관계하고 있는 사진을 찍었어요. 그게 카메라 촬영죄가 됐어요. 불법 카메라 촬영죄. 그걸로 판단받은 사례가 있습니다.